작년 말 0.82명에 그친 전라북도의 합계 출산율이 올해 0.7명 수준까지 급감하고 있습니다. 전국 도 단위 가운데서도 최하위여서 인구 정책의 효과가 의문인데요. 젊은 여성 인구는 거의 남지 않고 출생아도 없어 인구를 빼오는 식의 무의미한 경쟁에 치중했던 것 아니냐는 지적입니다. 고차원 기자의 보도입니다.
노모를 모시고 사는 노규철, 이수민 씨 가정. 지난해 셋째가 태어나면서 식구가 6명으로 늘었습니다.
애 좋아해요. 애기 아빠도 애가 좋아하니까 애도 잘 봐주고 그러니까 많이 있으면 더 좋겠다고 생각하고.
자라는 아이를 보는 게 행복이지만 또래 없이 큰다는 점이 늘 걱정입니다.
조금 더 학생 수 몇 명이라도 더 있는 대로 주거지를 옮겨서 이렇게 생각하는 중이에요.
네. 그것도 진짜 큰 문제예요.
임실군의 지난해 합계 출산율은 1.56명. 전국에서 두 번째, 도내 14개 시군 가운데는 가장 높았습니다. 상대적으로 높은 합계 출산율이었지만 출생아는 125명에 불과해 군 전체 인구는 7년 연속 줄었습니다.
인구가 증가하는 것 자체는 조금 어렵고 지금 현재 인구를 유지하고 생활인구를 늘리는 방향으로 저희는 지금 많이.
상황이 더 좋지 않은 진안과 무주, 장수, 순창은 지난해 출생아가 100명에도 미치지 못했습니다. 인구 증가를 위해서는 주 출산 여성의 인구 비중이 중요하지만 구조적으로 매우 힘든 상황입니다.
91년생에서 95년생까지는 이제 살짝 늘어났지만 그 이후에 이제 세대 여성은 이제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.
현재 인구를 유지할 수 있는 합계 출산율은 2.1명이지만 2분기에 이미 3분의 1 수준인 0.7명으로 떨어진 상황. 출생아를 늘리기보다는 사실상 인구 빼오기라는 국가적으로는 무의미한 경쟁에 빠져든 것은 아닌지 돌아볼 때입니다. MBC 뉴스 고차원입니다.